안녕하세요. 폐소재와 자투리 자재로 오브제를 만드는 디자이너 김하늘입니다. 팬데믹 시절엔 마스크 쓰레기 문제를 우연히 에스엔에스에서 보고 그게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었어요. 이걸 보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건 디자이너로서 책임을 피하는 일일지도 모른다. 그 문제의식은 제 졸업작품이자 첫 환경 프로젝트였던 스택앤스택으로 이어졌어요. 버려질 자재로 누군가의 공간을 채우는 일, 그게 저의 디자인이자 저만의 good way입니다. 물론 제가 만든 이 작품이 환경을 바꾸진 못할 거예요. 하지만 이걸 보고 누군가가 나도 나만의 방식으로 무언가 해볼 수 있겠다라고 느낀다면 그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. 환경이든 나 자신이든 작은 움직임 하나로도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걸 제 작업을 통해 이야기하고 싶어요. 저는 믿어요. 지금 이 순간이 나의 가능성을 피워내는 출발점이 된다는 걸요.